다 연결되어 있어요.
어, 여기는 무슨 비주가 막 있어.
이쪽은 보시게 되면은 그 빈센트 반 고흐, 고흐의 측백나무 그 그림을 실제로 갖다 넣었어요.
음.
이쪽에 보시면 고흐의 그 측백나무 삼나무 그림이 여기 원작입니다. 원작 옆에를 이렇게 modify해서 그림을 갖다 넣었어요. 그래서 그 스와로브스키 보석으로 해서 명품 이미지를 넣었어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예, 요거는 요것도 고흐 같이 연결.
이게 에어컨 아니지?
에어컨 에어컨입니다.
이게 이게 에어컨이에요?
예, 예.
그러면 에, 아, 인테리어.
예, 예, 액체, 액체. 예, 예.
예쁘다.
그냥 직접 한번 켜보시죠. 눌러, 운전자기 운전자기 한번 눌러보세요.
예, 아니.